아, 뭐야. 아, 냉장고가 아주 텅텅 비었네. 물밖에 없어, 물밖에. 아니, 이럴 거면 냉장고는 뭐하러 갖다 놨어? 안 그래도 집도 좁아 죽겠는데. 아, 뭘 먹어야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, 어? 화장실에서 일도 잘 보고 좀, 할 힘도 없다고 내가. 아, 배고파. 형, 진짜 먹을 거 없어요?
야, 좀 참어. 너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. 신인이 자꾸 배고프다고.
형, 그게 벌써 언젠데. 벌써 10분이나 지났거든?
야, 위에서 아직 내려가지도 않았어, 그러면. 저녁 때 맛있는 거 사줄게, 참어.
진짜? 뭐? 뭐? 맛있는 거 뭐? 제육볶음?
안 돼, 안 돼, 살쪄.
아, 그럼 뭐?
야, 김치찌개.
아, 또 김치찌개? 형, 어제 저녁에 우리 뭐 먹었어요?
김치찌개.
어제 점심은? 어제 아침은?
김치찌개. 김치찌개.
아, 그니까 오늘만 우리 다른 거 먹읍시다, 형. 아, 제발요.
에이, 알았어. 오늘 김치 말고 좀 뭐 씹히는 거 사줄게.
형, 진짜요? 형, 뭐 사다 줄 건데요?
참치 김치찌개.
아, 형! 아, 좀 제육볶음, 고기, 고기! 그럼 참치 말고 돼지김치찌개! 형, 제발요, 형!
너무 슬프다.
우리 쥐라도.